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TV 유소장입니다. 경남 산청군에 위치한 조망권 좋은 전원주택지입니다. 먼저 토지 주변 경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약 3만여 평의 부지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지입니다. 이중 도로공사와 일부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하고 있는 토지 일부를 저렴한 가격에 선착순 분할 매각 진행합니다. 매각 면적은 200평 이상부터 분할 매각 진행합니다. 매매 대상 토지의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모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용도지역에 따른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 이하입니다. 이미 도로공사가 완료되어 대형 차량 접근도 가능합니다. 이곳은 인근 면사무소, 소규모 마트 등 편의시설이 위치한 곳까지는 차량 약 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곳입니다. 아울러 인근 진주시까지도 국도를 이용해 차량 30분 내에 이동이 가능한 곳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제 지상에서 걸으면서 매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매각 대상 토지로 접근하는 길은 5톤 이상의 차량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할 만큼의 포장도로폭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지 인근에는 현재 몇 채의 전원주택과 펜션들이 들어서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부지 입구 쪽까지 전봇대가 설치되어져 있어 전기 공급은 크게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물의 경우 지하수를 개발하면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을 공급받는 데에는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이곳부터는 현재 지목이 도로인 건축법상 4m 도로입니다. 이 도로의 끝자락에는 정식 허가받은 건물 한 동이 존재를 하고 있어 본 도로를 이용하여 건축 인허가를 받는 데에는 별다른 문제는 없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또한 기본적인 토목공사가 되어진 상태이므로 추가적인 토목공사 비용이 적게 들 것으로 판단되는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잠시 후 영상 마지막 부분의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최소 분양 면적 200평 이상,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금까지 명가부동산TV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